나이가 들수록 세상이 왜 이렇게 복잡하고 무서워지는 걸까요? 특히 50대 이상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꼭 주목해주세요. 내 평생 모은 돈 한순간에 날릴 수 있는 금융사기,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당하는 톱3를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는 바로 보이스피싱, 메신저 피싱입니다. 엄마, 나 휴대폰 고장났어. 돈 좀 보내줘. 검찰청인데 당신 계좌가 범죄에 연루됐습니다. 이런 메시지나 전화 받아보신 적 있으시죠? 자녀를 사칭하거나 정부기관을 사칭해서 돈을 요구하는 수법이 정말 많아요. 특히 급하다고 재촉하면 일단 의심부터 해야 합니다. 두 번째는 달콤한 유혹, 투자 사기입니다. 원금 보장, 월 10% 수익률, 미공개 정보로 큰 돈 벌게 해줄게요. 이런 솔깃한 제안 혹시 솔깃하셨나요? 비상장 주식, 가상화폐, 해외 투자 등 이름을 바꿔가며 고수익을 미끼로 투자를 유도한 뒤 잠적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너무 좋은 조건은 항상 의심해야 해요. 마지막 세 번째는 취업이나 대출을 빙자한 사기입니다. 고액 알바인데 통장만 빌려주세요. 저금리 대출해주는데 수수료 먼저 입금하세요. 이런 제안은 100% 사기입니다. 통장을 빌려주면 사기에 연루되고 수수료를 보내면 돈만 날리게 됩니다. 세상에 공짜는 없다는 걸 명심하세요. 어떠셨나요? 이 세 가지 사기 유형 꼭 기억하셔서 소중한 내 돈 지키세요. 낯선 번호의 전화, 달콤한 투자 제안, 터무니없는 고액 알바나 대출 제안은 일단 끊고 의심하고 또 의심하세요. 조금이라도 의심되면 112나 금융감독원에 문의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. 내 자산은 내가 지킨다. 꼭 기억해주세요.